大家好, 안녕하세요. 중국어 가사와 명대사 오늘 다섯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저는 진행자 권희재라고 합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시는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후렴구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노래 들으면 你是我的小呀小苹果 이렇게 시작하는 그 부분이죠. 너는 나의 작은 작은 사과야. 你是我的小呀小苹果. 자, 苹果 이게 사과인데 얼화하고 있어요. 노래 잘 들어보시면 苹果,苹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중국에서 주로 북방지방, 북경부터 그 이북지방에서는 얼화 발음을 많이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 하나 체크하시면 좋고요. 너는 나의 작은 사과야. 작고 귀엽고 예쁘다는 뜻이죠. 그 옆에 이제 아, 그 아래 문장이 조금 볼 게 많습니다. 怎么爱你都不嫌多.怎么爱你都不嫌多 라고 얘기했어요. 怎么爱你 어떻게 너를 사랑해도 都不嫌多. 嫌은 싫어할 혐자예요. 혐오하다 할 때 혐. 그래서 많다고 싫어하지 않아. 즉 내가 어떻게 너를 사랑해도 그게 많다고 생각되지 않아. 많다고 싫어하지 않아. 그래서 조금 예쁘게 해석하시면 어떻게 사랑해도 싫증나지 않아. 너를 얼마나 많이 사랑해도 뭐 질리지 않아. 이런 느낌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세요. 자, 일단은 그 不嫌多에서 嫌이란 단어를 먼저 챙겨서 보실게요. 嫌 하고 뒤에 어떤 싫어하는 상태를 붙이셔야 돼요. 이 嫌은 讨厌하고 조금 다른데 讨厌은 단독으로 쓸 수 있어요. 싫어할 때 아, 真讨厌,真讨厌, 진짜 싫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嫌은 그렇게 쓰지는 않고요. 嫌 뒤에 싫어하는 상태를 꼭 덧붙이셔야 돼요. 어떤 것을 싫어한다, 어떤 상태를 싫어한다. 그래서 지금은 嫌多 하면 많은 것을 싫어하다, 많음을 이렇게 좋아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또 다른 예문으로는 뭐 他嫌我慢,他嫌我慢, 그 사람은 我慢, 내가 느린 것, 내가 어떤 성격이 느리다거나 일처리가 느린 것, 我慢한 것을 嫌한다. 그래서 他嫌我慢,他嫌我慢 하시면 되고 또는 懒, 게으르다라는 형용사 있죠. 게으르다. 我懒, 내가 게으르다. 他嫌我懒,他嫌我懒 하면 걔는 내가 게으르다고 싫어해 이런 표현이고요. 또는 뭐 낭만적이다라는 표현 뭐 있죠? 浪漫, 로맨틱하다는 뜻이죠. 浪漫. 그래서 앞에 不 붙이면 不浪漫,不浪漫, 그죠? 낭만적이지 않다, 로맨틱하지 않다. 이거를 싫어해요. 예를 들면 어 나는 내 남자친구가 낭만적이지 않아서, 로맨틱하지 않아서 싫어. 그게 싫어. 그러면 我嫌, 내가 싫어한다. 먼저 꺼내시고 그 싫어하는 상태 他不浪漫.我嫌他不浪漫.
我嫌他不浪漫. 나는 걔가 낭만적이지 않아서 싫어. 그게 꺼려져, 불만스러워. 이런 표현이세요. 자, 그러면 우리 그 문장 지금 가사를 보니까 不嫌多, 不가 붙었네요. 그러면 싫어하지 않다. 그죠? 그거를 불만스러워하지 않다라고 不嫌多라고 얘기했죠. 거꾸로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不嫌麻烦,麻烦 귀찮다라는 뜻이죠. 귀찮다. 麻烦 이 앞에 不嫌 붙이시면 귀찮은 것을 싫어하지 않다, 귀찮지 않다 이런 표현이죠. 不嫌麻烦,不嫌麻烦. 예를 들면 为你办事, 그죠? 지난 시간에 배운 为你랑 같이 접목을 해볼게요. 为你办事,办事 일을 처리하다죠. 너를 위해서 일 처리하는 것을 我, 어, 不嫌麻烦 그것은 내가 귀찮다고 느끼지 않아. 为你办事不嫌麻烦,为你办事不嫌麻烦 너를 위해 일 처리하는 게 귀찮다고 싫어지지 않아, 싫어하지 않아. 그래서 어, 기꺼이 하겠다 이런 느낌일 수 있어요. 그래서 嫌은 불만스러워하다, 싫어하다, 꺼리다 이런 의미고요. 뒤에 싫어하는 상태를 반드시 덧붙여야 한다. 요게 포인트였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不嫌多 그러면 많다고 여기지 않다. 그래서 어떻게 너를 사랑해도 많다고 여기지 않아. 자, 이 표현인데 이번에는 조금 넓혀서요. 이 문장 자체를 좀 볼게요. 怎么 A 都不 B 또는 怎么 A 也不 B 이런 식으로 사용할 거예요. 怎么爱 어떻게 사랑해도 都不嫌多 많다고 여기지 않다. 자, 이 표현은 怎么 A 어떻게 A 해도 都不 B B라고 여기지 않다. B가 아니다. 이런 표현이세요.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물건을 막 찾아요. 근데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 없어요. 이런 표현을 怎么找也找不到라고 합니다. 找가 찾다라는 동사죠. 그래서 怎么找也找不到怎么找 어떻게 找 해도 어떻게 찾아도 也找不到 찾을 수가 없어. 이렇게 표현해요. 也하고 都는 같이 쓸 수 있거든요. 怎么找也找不到怎么找也找不到 하시면 찾아도 찾을 수가 없다. 또는 일이 너무 많아요. 아니면 숙제가 너무 많아서 아무리 해도 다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어떻게 해도 다 완성이 안 돼요. 그럴 때 怎么做也做不完,做不完 가능보어죠. 다 해낼 수 없다. 怎么做也做不完,怎么做也做不完 그러면 어떻게 해도 이거 끝낼 수가 없어. 이런 표현입니다. 또는 지금 문장처럼 也 대신 都를 그대로 사용한다면 예를 들면 아무리 먹어도 살 안 찌는 사람 있죠. 되게 부러운 사람들.
怎么吃都不胖.他怎么吃都不胖. 胖 살찌다, 뚱뚱하다라는 뜻이죠. 걔는 어떻게 먹어도 살이 안 찌더라고. 不胖 살찌지 않다, 뚱뚱하지 않다. 그래서 怎么吃都不胖.他怎么吃都不胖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고, 또는 뭐 요리를 해요. 근데 어떻게 해도 맛이 없는 사람. 전가요? 저 요리 잘 못하는데. 자, 怎么做都不好吃.怎么做 어떻게 만들어도 都不好吃 다 맛이 없어. 그죠? 怎么做都不好吃.怎么做都不好吃. 그래서 어떻게 만들어도 맛이 없더라. 이런 식으로. 怎么 A 都不 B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돼요. 다시 한번 怎么 A 都不 B 아니면 怎么 A 也不 B 이런 문장 구조를 하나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요 두 번째 구절에서 조금 오래 살펴봤고요. 이어서 보도록 하죠. 红红的小脸儿. 자, 红红的 하면 붉다, 红 요게 두 번 합쳐져서 발그레한 형용사가 두 번 나오면 그 상태를 조금 더 강조하면서 생동감을 주는 표현이죠. 红红的 하면 발그레한, 붉은 붉은 요런 뜻. 다른 색깔도 겹쳐서 얘기하실 수 있어요. 白白的 그러면 하얀, 이게 되게 흰 이런 뜻이고, 黑黑的 그러면 조금 더 검정색의 느낌을 더 진하게 해주고요. 蓝蓝的 그러면 푸른 푸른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색깔을 두 번 겹쳐서 얘기하면 조금 더 생동감을 줍니다. 红红的小脸,小脸은 작은 얼굴이죠. 작은 얼굴이 温暖我的心窝,温暖은 형용사로 쓰면 따뜻하다, 동사로 쓰면 따뜻하게 만들다 라는 뜻입니다. 그럼 여기서는 동사가 되겠네요. 温暖 따뜻하게 만들어요. 뭐를? 뒤에 있는 걸. 我的心窝. 자, 心窝는 마음속, 속마음이란 뜻입니다. 뭐 명치라는 뜻도 있는데 명치를 따뜻하게 하진 않겠죠? 그래서 너의 그 발그레하고 작은 얼굴이 내 마음을 따뜻하게 해줘. 温暖我的心窝라는 표현. 자, 그 다음 点亮我生命的火.点亮我生命的火. 자, 원래는 点하고 火하고 합쳐서 点火, 아, 点火,点火라고 합니다. 불을 피우다. 우리나라 말로 읽으면 점화라고 써있죠. 点火 하면 불을 피우다. 자, 우리 저번에 양초 배웠죠? 양초 뭐였나요? 蜡烛,蜡烛. 그죠? 걔가 양초였죠? 걔도 点이라는 말을 쓰고요. 이렇게 불을 붙일 때 点. 자, 点亮 하면 불을 피워서 밝게 한다라는 거죠. 点亮 뭐를? 我生命的火,生命 내 생명의 불, 내 생명의 불을 밝게 피운다는 거예요. 네가 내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내 생명의 불을 밝게 피워주고, 그죠? 어쨌든 너를 사랑해서 막 뜨겁게 불타오른다는 뜻이겠네요. 그리고 뒤에 生命的火, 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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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火 이렇게 다섯 번 나와요, 여러분. <laughs> 재밌죠? 그리고 你是我的小呀小苹果 여기 한 번 더 반복되고요.
就像天边最美的云朵.就像天边最美的云朵라고 합니다. 자, 就像 뭐뭐와 같다라는 뜻이죠. 像 뭐뭐 닮았어요. 天边 하면 하늘가에, 하늘 끝에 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最美 가장 아름답다라는 뜻이죠. 最好 그럼 가장 좋다고. 最美 하면 가장 아름답다. 云朵는 구름. 朵가 붙었어요. 그래서 구름 송이 이렇게 해석하시면 또 좋은데요. 어쨌든 하늘 끝에 가장 예쁜, 가장 아름다운 구름송이 같아요 라고 너를 비유하고 있어요. 자, 云朵의 朵를 잘 보시면 요거 뭐 耳朵, 귀 할 때 耳朵, 귀에도 들어가는 단어인데요. 요게 양사로 쓰일 때가 있죠. 꽃 한 송이 할 때 송이로 저희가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꽃을 셀 때 一朵花,一朵花 그러면 한 송이의 꽃. 한 번 더 一朵花라고 얘기하실 수 있고 반대로 또 이제 묶음으로 살 때도 있죠. 꽃 다발이라고 하는데요. 다발일 때는 束라는 结束 할 때 束라는 양사를 씁니다. 그래서 一束花,一束花 그러면 걔는 한 다발의 꽃. 다시 한번 一朵花 그러면 한 송이의 꽃. 一束花 그러면 한 다발의 꽃이 되겠네요. 어쨌거나 就像天边最美的云朵 하늘 끝에 가장 예쁜 구름 같아요 라고 또 얘기를 했고요. 이어서 春天又来到了.春天又来到了. 자, 春天은 봄이죠. 又来到了,来到는 도착하다입니다. 봄이 또 왔대요. 여기서는 又晚了를 살펴볼 건데요. 又 뭐뭐了 하면 또 뭐뭐 했다라는 뜻이죠. 자, 근데 여기서 来到에서 到를 빼고 又来了,又来了 이것만 한번 볼까요? 원래 又来了 하면 표면적으로는 또 왔다라는 표현이 돼요. 어, 그 사람 또 왔어? 他又来了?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요거를 다른 표현으로 쓸 때 또 시작이다. 아, 또 시작이다. 이런 느낌으로 又来了 이렇게 불만의 말투로 쓰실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막 엄마가 계속 잔소리를 해요. 아니면 뭐 여자친구가 잔소리를 막 해요. 그러면 아휴, 또 又来了,又来了 그러면 또 시작이다 이런 뜻이에요. 아, 또 시작됐네. 또는 뭐 술 버릇, 친구가 술만 먹으면 막 울어요. 근데 또 술 먹으니까 울고 있어. 그러면 아, 얘 또 이런다 이런 느낌으로 又来了, 아야, 又来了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又来了 이 표현은 좀 다른 의미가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고요. 春天又来到了 봄이 또 왔고 花开满山坡,花开满山坡라고 했네요. 화, 꽃이죠. 花开满. 자, 开满은요. 가득 피었다라는 뜻입니다. 开 동사 뒤에 满이 붙어서 가득 피었다라는 뜻이 돼요. 满, 가득 차다라는 뜻이죠. 가득 찰 만. 그래서 술 먹을 때도 이거 많이 쓰죠. 酒满上, 酒, 술을 满上, 가득 따르라고 할 때. 우리 건배하기 전에 잔 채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자, 잔들 채우고 할 때 아, 酒满上,酒满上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술잔을 가득 채우는 게 예의잖아요. 그러니까 넘칠 정도로 막 이렇게 찰랑찰랑하게 채우는데 아, 酒满上 그러면 자, 가득 채우고 이러고 나서 干杯 건배합니다. 어쨌든 花开满 꽃이 가득 피었어요. 어디에? 山坡. 자, 山坡는 산 비탈이란 뜻도 있고 언덕이라고도 말씀하실 수 있어요. 언덕에 산에 꽃이 가득 피다라는 뜻이고요. 마지막 种下希望就会收获。种下希望就会收获. 자, 种下 심다란 뜻이었죠. 우리 가장 첫 번째 가사에도 种이 있었어요. 希望 희망을 심어요. 就会收获. 자, 会는 가능성, 이렇게 개인적인 추측을 얘기할 때 会를 쓰죠. 收获, 수확하다란 동사도 되고 수확 또는 성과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희망을 심으면 수확할 수 있을 거야. 그죠? 희망을 심고 나면 어떤 수확이 있을 거야 라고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후렴이고요. 노래 끝에 후렴이 두 번 더 반복되니까 요 부분은 사실 잘 외우셔야 되겠죠.